오늘은 또 최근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이더리움클래식 ETC의 시세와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활기를 되찾고 있는 가운데 ETC가 보여주고 있는 흐름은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과연 지금 이 시점에서 ETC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어떤 배경과 이슈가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현재 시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원화 기준으로 3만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수치입니다. 최근 고점은 30,110원이었고 저점은 29,510원으로 일일 변동폭은 다소 제한적이지만 전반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시간 거래량은 약 46만, 거래대금은 약 138억으로 여전히 높은 관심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를 보면 더욱 흥미로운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ETC는 지난 몇 달간 꾸준한 하락과 횡보를 반복하다가 7월 중순부터 급격한 상승세를 보이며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2만 원 초반대에서 3만 5천 원 가까이 급등한 이후 현재는 눌림 구간을 거치고 있는 모습이죠. 특히 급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라기보다는 실질적인 수요가 뒷받침되었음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번 상승의 배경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이더리움 클래식의 고유한 정체성과 역할에 대한 재조명이죠. ETC는 2016년 이더리움 하드포크 당시 기존 체인을 유지하며 탄생한 프로젝트로 smart contract 기능은 유지하면서도 블록체인의 불변성과 탈중앙화를 최우선 가치로 삼아온 독특한 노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과 더불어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대한 낙관론이 퍼지면서 ETC와 같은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자산에 대한 관심이 급증한 것입니다. 또한 주목할 부분은 채굴 생태계의 변화입니다. 이더리움이 Proof of Stake, 즉 지분 증명 방식으로 전환한 이후 기존 GPU 채굴자들은 새로운 채굴처를 찾아야 했고 그중 하나로 선택된 것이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ETC는 여전히 Proof of Work, 즉 작업 증명 방식을 고수하고 있으며 이는 채굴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처를 제공하는 동시에 네트워크 보안을 더욱 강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최근 ITC의 해시 레이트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채굴 네트워크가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더불어 규제 환경의 변화도 ETC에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주요 국가에서 암호화폐의 법적 성격을 둘러싼 논의가 활발히 진행 중인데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대부분의 전문가들 사이에서 증권보다는 상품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규제 리스크를 상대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의미이며 장기적으로 기관 자금의 유입을 유도하는 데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측면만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기술 개발 속도나 커뮤니티 측면에서 여전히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메이저 알트코인들과 비교할 때 DApp 생태계나 파트너십 확장 면에서 다소 뒤처져 있는 것도 사실이죠. 게다가 과거에 발생했던 여러 차례의 51% 공격 사례는 여전히 투자자들에게 보안에 대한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ETC가 지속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기술적 신뢰 회복과 개발자 참여 확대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3만 원선이 매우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지지선을 안정적으로 지켜낸다면 다음 목표 구간은 33,000원에서 35,000원 사이로 설정될 수 있습니다. 반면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엔 27,000원대까지 하락 조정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ETC의 잠재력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ETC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강세장을 지속할 경우 알트코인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 역시 강화되며 ETC 역시 자연스럽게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채굴 기반의 생태계 강화입니다. Proof of Work 기반 프로젝트가 희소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ETC의 채굴 안정성은 독자적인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ETC는 기술적 분석상 단기 상승 이후 조정 국면에 있지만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본인의 네트워크 특성, 그리고 규제 환경에서의 유리한 위치를 고려할 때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자산입니다. 다만 투자자들은 지나친 단기 수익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리스크 요인을 면밀히 살펴보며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투자 시장은 바야흐로 정보 전쟁의 시대입니다. 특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그 어떤 투자보다 속도와 정확도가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는 코인 시장, 무수히 쏟아지는 뉴스와 수많은 SNS 정보들 속에서 진짜 가치 있는 정보를 찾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단 하나의 문자, 오직 숫자 1만 전송하세요. 그 한 번의 행동으로 지금까지의 투자 방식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의 핵심 정보부터 업비트 기준 급등 유망 종목, 시세 흐름, 매수세 유입, 차트 분석 기반 정보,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단 한 건의 문자로 당일 매수 유입이 확인된 급등 가능 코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급등했던 코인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이며 차트상 바닥을 찍고 기술적 반등이 예상되고 특정 시점 이후 고래지갑의 반복 거래가 포착된 종목입니다. 이런 정보들은 단순한 커뮤니티 게시글이나 유튜브 영상에선 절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세력 이매집 팡크코인 채널은 다릅니다. 그래서 세력 이매집 팡크코인 채널은 실시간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과 전문 트레이더들의 수년간 매매 경험을 바탕으로 실제 매수 신호가 포착된 시점의 코인만 선별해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모든 정보가 100% 무료라는 점입니다. 첫째, 별도 가입 절차 없습니다. 둘째, 수수료 요구 없습니다. 셋째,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단지 010-9959-6611 이 번호로 문자 하나, 숫자 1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순한 숫자 하나지만 그 하나의 숫자가 당신의 투자 습관을 바꾸고 정보의 격차를 줄이며 더 나은 결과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보세요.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실시간 안내 가능합니다. 아이디 COIN6611 검색 후 동일하게 숫자 1 보내주세요. 제공되는 정보 범위는 오늘의 급등 가능 종목, 단기 시세, 반등 유력 코인, 매수세 유입 및 차트, 돌파 신호, 주요 매물대 분석, 투자 심리 흐름 요약, 보유 코인 리스크 분석 피드백 제공입니다. 당연히 모두 조건 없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코인 나도 알았는데 타이밍이 안 맞았어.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를까?
정보를 먼저 알았더라면 달랐을 텐데 그렇습니다. 바로 그 정보의 타이밍이 코인 시장에서는 생존과 수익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타이밍을 맞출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빠른 방법이 바로 이 문자 하나입니다. 010-9959-6611, 숫자 1. 이보다 더 간단할 수 없습니다. 정보 격차는 곧 자산 격차로 이어집니다. 누구보다 먼저 시장을 읽고 먼저 움직이며 먼저 수익을 경험하세요. 이제는 망설일 필요도 복잡하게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 3초면 충분합니다. 지금 휴대폰을 열고 메시지 창에 숫자 1 입력 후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별도의 비용도 복잡한 조건도 없습니다. 단 한 번의 문자로 당일 급등 가능 종목 정보, 시장 진단, 주요 시세 흐름을 전문가 분석 기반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감에 기대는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시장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실제 흐름에 기반한 전략으로 움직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망설임은 수익을 늦출 뿐입니다. 지금 이 타이밍, 정보 격차를 줄이고 싶은 투자자라면 세력이 매집한 그 코인과 함께 움직이십시오. 010-9959-6611 숫자 1 문자 발송하시면 그것이 곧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